Then there's the balance of the art of the guitar itself versus manufacturing, and then that goes into the instrument.
PRS가 확실히 기타를 더 잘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일본 회사 같은 경우는 옛날 방식 그대로 하는 회사들 많거든요.
So let's go out on the factory floor and see some of the
그 장인 정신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일본에서는 장인 정신이라고 해서 아직도 이렇게 깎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의 실력은 인정을 하지만 사실 요즘엔 기계가 너무 발달이 돼가지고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사람 손으로 하는 것보다 기계가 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들거든요. 일본에서는 뭐 일본 문화가 좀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장인이 뭐 해서 원통을 만들더라도 기계로 깎으면 되는데 그거를 굳이 사람 손으로 막 보면은 생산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게 뭐 한 대 만들 때 가치는 있겠지만 PRS는 한 달에, 미국 공장에서는 한 달에 거의 3,000대 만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도 최고로 좋은 기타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무지하게 고민을 한 게 이제 좀 있으면 보여줄 겁니다.
The first stop on our tour is in our rough cut. Guitar making is comprised of materials, design, and processes, and in rough cut, that's where we compile all of our materials, because curly maple is very sensitive, and it actually can be easily damaged if you don't dry the wood correctly. So
여기서 보시면 rough cut이라고 해가지고 1차 가공이에요. 목재를 잘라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직원이 그 목재소에 파견이 돼요. 굳이 큰 목재를 회사로 들고 와서 자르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미리 선별을 해서 다 잘라서 회사를 보내요. 그럼 회사에서 관리를 다 하는 거죠. 습도나 이런 걸 다 맞추는 거예요. 근데 다른 일반적인 회사들은 이 정도까지는 안 해요. 이만큼만 딱 봐도 이 PRS가 얼마나 목재에 대해서 관리를 잘 하는지를 기본적인 거를 아주 잘 보여주죠. 다른 회사는 이 정도까지만 이렇게 목재 하나하나 checking을 해서 이 수많은 목재를 관리하지는 않거든요.
We start with an air drying process where the wood is book matched. Book matching is the process where we take a block of wood and bandsaw it in half on our horizontal mill.
자, 이게 보면은 bookmatch라고 그러죠. 나무 하나를 반으로 자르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면은 양쪽의 무늬가 정확하게 좌우가 맞는지가 보일 거예요. 이 정도 나오면은 엄청 비싸요. 이 정도면 엄청 비싸요. 두께도 엄청 두껍고 5mm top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5mm로 자르는 게 아니에요. 최소 7mm로 잘라요. 7mm로 자른 다음에 거기서 또 가공이 들어가면서 5mm로 맞추는 거예요. 그럼 15mm라면 15mm top이 들어간다 그러면 17mm, 18mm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께가 기본적으로 몇십 mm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잘라야 되고 기본적으로 목재값이 비쌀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 크기로 무늬가 나오려면 어마어마하게 큰 나무를 잘라야 되는데 PRS 기타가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 그거예요. 내가 plain maple 나무를 샀어. 자르고 보니까 이 정도 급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돈 버리는 거거든요. 무늬가 좋으면 그만큼 더 세게 가격을 매기는 거예요. 그게 내가 돈 많이 벌어서 부자가 돼야지라기보다도 이번에는 운이 좋아서 이 정도 quality가 나왔어. 아, 이번에는 또 다음에는 나쁠 수 있으니까 돈을 keep해놔야 돼. 이 정도 급만 돼도 목재값만 벌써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선별을 잘 해요. 그래서 일일이 다 checking을 해요. bookmatch가 되면은 가운데다가 이렇게 거놓거나 아니면 끝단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가지고 얘네들이 서로 맞는 거야, 짝이 맞는 거야 라고 다 일일이 표시를 해놔요. 헷갈리지 않게.
The wood is then put on a pallet and separated by stickers, just pieces of wood that separate them from each other so that air can flow between them and slowly dry the moisture.
요즘에는 flame maple이라고 안 하고 figured maple이라고 그래요. 그게 flame은 말 그대로 불꽃이 막 이런 것처럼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착착착착착착 그냥 선을 짝짝짝 큰 것처럼 나오는 그 메이플이 있잖아요. Figured maple이라고 해서 무늬가. 근데 그게 한 나무에서 다 나와요. Flame이라고 해서 막 지글지글하는 그런 멋진 무늬가 있는 반면 착착착착 이렇게 가는 거 있잖아요. 이것처럼 이거는 figured maple이죠. Figured maple.
Flame maple이 아니라,
Flame maple 끼가 있긴 한데 거의 figured에 가까운 거죠.
예. 음,
한 나무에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착착착 가지는 게 있고 아니면 이게 지글지글하듯이 나오는 게 있어요.
음,
이 지글지글하듯이 나오는 게 어울졌다고 하나요? 어울졌다? 지글지글하는 그런 모양으로 나온 게 정확하게는 flame maple이고 이렇게 나오는 거는 요즘에는 figured maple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Figured maple 나무가 따로 있고 flame maple 나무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제가 목재회사에서 일해보니까 실제로 그래요. 근데 지글지글한 무늬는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어. 오히려 이 figured 이 무늬가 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 조금 더 그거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싸요.
음,
많이 안 싸요. 조금 더.
예.
이거 같은 경우도 figured에 가까운 거죠. 이거는 나름 A급이라고 산 건데 실제로 이거는 A급은 아니에요. 우리 회사로 따지면 이거는 B급 flame maple이라고 그러거든요.
아, 진짜요?
예.
<laughs> 그래요?
이 정도 돼야지 A급이라고 쳐주려고 하고 이 정도는 B급이라고 그래요.
음, 이 정도가 돼도 B급이구나.
네. 한 나무를 잘라도 그렇게 구분이 지어져요. 그 심지어 등급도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PRS는 뭐 요 나무 조금 사고 이게 아니라 큰 나무를 잘랐을 때 거기서 얘네는 custom shop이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모델에다 쓰는 거고 이 정도 급은 여기다 쓰는 거고 이렇게 나뉜다는 거죠. 그게 목재 수량이 많으니까 목재를 사서 재단을 해서 들어오니까 그만큼 더 정확하게 선별을 하고 지금처럼 다 간격 띄워서 습도 조절하고 관리를 하고 PRS는 기본적으로 품질이 stable하죠. 되게 안정적이죠. 규격화되어 PRS 만한 회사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The peghead veneer is also thickness sanded, and then it goes over to our CNC machine where we'll cut the perimeter.
자, 이게 뭐냐면은 지금 조그맣잖아요. 이거는 PRS 헤드에다가 붙이는 거고 그 전에 봤던 거는 지판이에요. Fretboard.
음,
이거를 여기에 넣으면은 두께 5mm로 할 거야. 기계 설정을 해서 딱 넣으면은 5mm로 나오는데 정확하게 5mm로는 안 나와요. 저희 회사에도 있거든요, 이게. 근데 오차가 있어요. 오차가 있어. 그래도 오차를 최대한 줄이려고 여기에 넣어서 규격을 다 맞추는 거예요.
음,
We'll cut the negative for the signature in the headstock.
And then we'll cut the holes for the tuning pegs to go through. The fretboard that's also routed, and then the peghead veneer that is routed, then go to be inlaid.
At inlay, we have a lot of options. We have cases of inlay material here that span many years, so we have the ability to mix and match and come up with a lot of fresh designs and ideas just based on what we've done in the past.
That's cured, and then we have a finished fretboard and peghead veneer set that's ready for manufacturing.
자, 방금 보셨죠? 자, 여기 보면은 inlay가 있잖아요. 이 지판을 공장에 보내면 다른 하청업체에 주면은 거기서 inlay를 이것저것 넣어서 해주는 거지, PRS처럼 이렇게 규격화해서 이렇게 일일이 자기 선별해서 이렇게 하는 데는 제가 알기로 거의 없어요. 이만큼 대형 custom shop을 갖는 건데, 소형 custom shop보다 대형 custom shop이 좋은 이유는 규격화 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더 안정된, stable한. 소규모 공장이 뭐 훌륭하다고 하지만 소규모 공장은 사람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quality가 들쭉날쭉해요. 그 사람의 컨디션이나 뭐에 따라서. 매우 뭐 일률적이라고 하지만 아니에요. 기계로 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 근데 이렇게 PRS는 왜 할 수 있느냐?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기계로. 한 달에 한 거의 3,000대, 2, 3,000대씩 생산하니까 양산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일정한 규격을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회사에서는 이렇게 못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는 거예요.
S2, bolt-on, and core all have slightly different processes, but they really share the same goal. And the goal
이게 이제 CNC예요. 이게 자동으로 다 깎아주는 건데, 이게 날이 작은 날로 해가지고 섬세하게 깎는 거예요. 그거는 사람이 일일이 이렇게 깎는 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이게 더 빠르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깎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 다른 회사들도 있어요. 다른 회사들도 많이 하는데 PRS에서는 이거를 제일 나름 빠르게 도입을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안정화 시킨 거죠.
would be the integrity of the instrument based upon the neck, which is really, really at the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neck 안에 뭐를 넣느냐 아실 거예요. Truss rod. 이렇게 truss rod를 놓고 얇은 나무를 또 넣는 거예요. Truss rod가 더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더 안으로 들어가서 neck 조절을 더 용이하게 하고 중심을 잡아주기 위해서 truss rod를 넣고 그 위에 또 나무를 또 올려서 빈틈없이 이 높이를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지판을 얹기 때문에 neck이 되게 센터를 잘 잡아주죠. 다른 회사들은 보통 이렇게 안 해요. 다른 회사들은 truss rod랑 이 나무랑 딱 수평이 돼서 그 위에 지판만 딱 올려서 끝! 이런 것들이 많아요.
It takes about 1 month to make a core neck from start to finish.
여기 부위하고 여기 부위하고 여기 안 뭐 이거 네.
네. 네. 반짝이는 게 있는데 뭐냐면 지판을 neck하고 붙일 때 보통 저런 게 없어요.
Fly cut the surface.
왜냐하면 그냥 대충 옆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평행이 맞으면 그대로 클램프라고 해가지고 조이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하는데 이게 아마 PRS 고급 모델에 들어가는 걸 거예요. 지판에도 구멍이 뚫려 있어서 여기 딱딱딱 해서 정확하게 딱 위치에 정확하게 들어가요. 편치 오차도 없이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클램프로 할 수도 있지만 그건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 일하는 사람의 그날 컨디션이나 그 순간적인 판단이나 아니면 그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만들겠다라는 어떤 PRS 의미가 있거든요. 다른 custom 회사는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음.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만큼 PRS 고급 모델은 꼼꼼해요.
자, 그쵸?
On the neck manufacturing process.
완전히 그냥 옆으로
지금 이게 흔들리니까 딱깍 하고 들어가죠? 네.
네, 흔들리는 것조차 없이 그냥 이렇게 딱 맞춰져 가지고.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만드는 거죠.
예.
다른 회사는 이렇지 않아요.
The rounding of the fretboard is first done on a CNC machine.
자, 이게 지금 뭐 하느냐 하면은 지판에 곡률을 잡는 거예요. 1차 가공을 하는 거예요. 저것도 1차적으로 곡률을 잡아주는 거예요. 되게 천천히 가죠. 천천히 가는 이유는 빨리 가면은 그만큼 더 무리가 가요. 목재에 무리가 가서 이렇게 같이 살이 날아가던가 같이 이렇게 찢어지던가 이런 식으로 나가기 때문에 뭐랄까 열도 덜 받고 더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거죠.
The first stop on the handwork is the radius and leveling of the fretboard.
아, 거기가 뭐냐면 지금 neck을 방금 1차 가공했잖아요. 곡률을. 그거를 뒤집어 놓고서 이제 미는 거예요. 막 문질렀을 때는 약간의 오차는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아까 작업하시는 거 보면은 천천히 해요. 천천히.
음,
천천히. 왜? 열 최대한 안 주고 무리 안 주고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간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PRS가 공을 들이냐 이거죠.
Fretting done perfectly will allow us to put a bead of glue in each fret slot.
저 지금 보면은 fret에다가 뭔가를 바르죠. 이게 본드예요. 이게 이제 wood하고 금속을 할 때 쓰는 본드인데 여기에서 PRS의 진정성이 나타나는 거죠. fret에 딱 박았을 때 이게 안 튀어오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음,
한번 딱 박혔을 때 나중에 나무가 뭐 틀어져서 아니면 약간 변형이 있을 때 fret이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살짝.
그죠, 그죠.
전반적으로 팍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한 부분, 어느 포인트가 살짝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buzzing 생기고 bending할 때 막 울림이 끊겨가지고 그런 적도 저도 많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그걸 본드를 해서 정확하게 한번 딱 붙여주면은 안 튀어나오게 하는 거예요.
Since the beginning of the company, we've been very careful to think about
저거를 깎을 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깎는 사람이 약간 기울면 그것도 경사가 지거나 아니면 더 파먹을 수가 있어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잘못하면 좀 더 파면은. 제가 해봤어요. 제가 기타 만들 때 똑같은 높이를 일률적으로 하는 것도 기술이에요. 예전에 제가 봤을 때는 펜더 같은 경우는 무식하게 그냥 그 톱날 같은 데 브르륵 하고 밀어서 한 발에 탁 잘리더라고요.
응? <laughs>
뭐 조심해야 되는데 근데 그런 생각 안 하고 그냥 브락 브락 이렇게 깎는 것도 봤는데 PRS는 진짜 한 사람이 정말 각도 잡아서 하나하나 잘라주죠.
와.
그게 진짜 귀찮은 일이거든요.
음,
그게 기술이고.
When compared to a neck, a body is a fairly simple thing to make. We start with a back and a bookmatch top, and we laminate them together in our laminating press. Some guitars are solid body guitars. They bypass that laminating process and they have no maple top, so it doesn't go through the book match. They simply are billets of wood that are glued together. The CNC operations for S2, CE, and Core are all very, very similar, except for the programs. We use a beveled carve for our S2 bodies, we use a shallow violin carve for our CE bolt-ons, and we use a contoured carve for the Silver Sky. Obviously, we use our traditional violin carve for our core guitars. The first cuts on the CNC are what we call back cuts. The body is put in a fixture upside down, located by the tooling holes that we just drilled. The outside perimeter of the body is shaped, the belly carve is shaped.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CNC 기기가 너무 발달이 돼서, 이런 자동으로 깎아주는 기기가 너무 발달이 돼서 사실 장인의 의미는 많이 퇴색이 됐어요.
음,
장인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ESP의 그 천사 기타 있잖아요. 중국 애들 CNC로 똑같이 깎아요. 그 돈 주고 중국에서 안 하니까 안 하는 것 뿐이지 어마어마해요.
음,
그만큼 이거는 추세예요. PRS든 뭐 다른 미국 회사든 어디든 CNC를 많이 써요. 왜냐? 빠르고 정확하니까. 근데 이거를 굳이 뭐 손으로 하는 거는 안 맞다. 생산비가 떨어진다.
We make sure that it has a snug, tight fit between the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깜짝 놀란 게 뭐가 있어요. 뭐냐면 방금 다시 볼까요?
where we make sure that it
음,
지금 방금 그 부분 포켓라는 양 부분을 가는 거는 되게 조심스러운 작업이에요. 되게 섬세하고. 왜냐? 그거 잘못하면 센터가 <laughs> 틀어질 수가 있어.
유격이, 음,
그래서 보통 기타 공장에서는 저거를 저 정도 만들었을 때는 저 끝에를 안 건드려요. 그리고 특히나 얘는 sad neck이니까 그 PRS가 기계를 쓰고 뭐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해도 살짝 살짝 약간씩의 변형들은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최소한 여기서 최대한 조금씩 조금씩 잡은 거예요. 꽉 맞게. 이게 디테일한 거죠.
It has a snug, tight fit between the neck and the body. The neck angle is struck so that we have the proper height on the tremolo or the stop tail.
이거는 뭐를 보느냐? neck과 body의 각도를 보는 거예요. 여기 자를 대면은 이 끝에 bridge 쪽에 몇 미리 정도 남는가를 육안으로 볼 수 있어요.
음,
그게 대충 몇 미리 좀 남는다 하면은 오케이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bridge의 높이를 위아래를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saddle을.
음,
on the tremolo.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센터를 보는 거예요.
음,
body와 neck 끝에까지 센터를 1번 줄, 6번 줄이라고 생각을 하고 딱 맞춰보는 거예요.
스타트. 음,
그래서 충분히 양쪽 1번과 6번 줄 바깥쪽으로 공간이 비슷하게 나오나 센터를 보는 거예요.
센터 맞추는.
그쵸.
In 1985, when we started the business, largely the electric guitar market was opaque colors, a lot of bright neons, really flashy guitars. And we came in and said, our signature is going to be.
자, 이 stain 작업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도 나름 기술이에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한쪽 부분은 더 진하게 먹고 한쪽 부분은 덜 먹고 얼룩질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진하게 먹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나름 엄청난 기술은 아닌데 나름 그렇죠.
일정하게 바를 수 있도록 해야 되겠군요.
네, 근데 별거 그렇죠. 큰 기술은 아닌데 혹여나 실수하면 한쪽은 얼룩지고 좀 옅고 색깔이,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And a lot of creativity has gone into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여기 보면은 뭐죠? bridge에 앵커가 먼저 들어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칠이 다 올라간 다음에 구멍을 뚫다 보면은 칠이 깨지는 경우가 생겨요.
어,
칠을 올리기 전에 미리 이거를 앵커를 박고 그 위에 스티커를 해요.
앵커를 박아놓고,
칠이 안 들어가게 스티커를 하고, 그쵸.
아, 스티커로 막아놓고, 그쵸, 칠하고, 스티커를 제거를 하고.
칠이 다 끝나면 이렇게, 그쵸. 이렇게 남은 거예요. 그래서 깔끔한 거예요.
음,
요 안에 보면은 뭐가 들어가 있죠. 이게 뭐냐면 칠을 뿌리다 보면 안에 칠이 들어가니까 그걸 막으려고 안에 쑤셔 넣은 거예요.
아, 이게 hollow body다 보니까 안에다가 이제 미리 저런 거를 넣어놔가지고 안에까지 이제 도장이 번지지 않도록 해놓은 거군요.
그렇죠. 네, 이거는 그쵸. 이건 통기타도 마찬가지예요.
executing those colors.
자, 아까 보면은 똑같은 기타를 한 거는 사람이 칠하고 하나는 기계가 칠하잖아요. 기본적인 건 달라요. 기계가 아무리 잘 하려고 해도 순간적으로 그게 똑같이 하진 않아요. 그래서 부족한 거는 사람이 보고서 부족한 거를 좀 더 채워서 넣거든요. 저거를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칠하고 건조시키고 또 한 번 칠하고 이렇게 하는데, 기계로 칠해도 정확하게는 안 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은 사람이 보고서 육안으로 보고서 채워주는 거예요. 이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I need to make sure we have very thin finishes and to make sure that the beauty of the guitar all comes through very clear finishes.
마무리.
From a very 30,000 foot point of view, a guitar should look good, feel good, and sound good, and finish is
구식이네.
다 good이야.
surprisingly a major part material on there to level off
<laughs>
자, 이거를 왜 굳이 이렇게 기계로 사람이 뒤에서 조절하면서 기계로 할까요? 저게 신나가 들어가서 머리가 빠개져요. 사람이 오래 작업하기 힘들어요.
어,
무리가 많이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국이든 어디든 칠하는 사람들이 악기 공장에서는 몸값이 제일 비싼 편이에요.
음,
적어도 기술이기 때문에.
more consistently and accurately than a human.
지금 같은 경우는 뭐냐 하면 말씀드렸죠. 기계로 해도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걸 저렇게 사람이 일일이 메꾸는 거예요.
Or needs a little bit of a touch-up, we can go to our touch-up booth and skillfully apply matching finish to even out that back or that neck. After color coating, we're ready for top coat. Very carefully by hand.
We want to take that fretboard and essentially make it feel comfortable and familiar
이거 뭐 하는 것 같아요?
Fret leveling 아니.
Fret leveling이 아니라 fret에 최대한 둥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위에 거치면 없게.
and like a guitar you've played all your life and it just came out of a case.
그래가지고 조금 플레이를 comfortable하게 만들 수 있도록 일부러 그거를 둥글게 둥글게 다 가나 보네요.
We do that at fret level. This is also where we level the frets on our core guitars using straight
Our bolt-on guitars are finished in a different way. Obviously, the neck is not in the body yet, so the body is sprayed separately and the neck is sprayed separately.
They go through the sanding operation, they go
자, 지금은 그냥 이 사람이 되게 시크하게 그냥 무심결에 그냥 body랑 neck 이렇게 해서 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Body하고 neck에 다 넘버가 되어 있어요. 얘하고 얘는 짝이다. 얘네는 부부다. 이렇게 match up을 해놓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서 그냥 갖고 와서 드륵드륵 받는 거예요.
되게 표정 엄청 시크해가지고 그냥 <laughs> 그냥 한번 해볼까 하고 이렇게 하는 표정인데,
얼마나 지겹겠어. 어우, 지겨워. 아휴, 진짜 집에 가서 뭐 먹지 이러는 거지.
하도 많이 만드니까 이렇겠네요 표정이. 네 개.
이렇게 봐왔죠. 이렇게 순서가.
아, 순서.
다시 한번 볼까요? 순서를 보세요. 나사 박는 순서.
and the neck is sprayed separately.
They go through the sanding operation, they go through the buffing operation identically,
1,
7시,
but the neck and the body are
2, 3, 4.
1시, 11시, 5시.
mated together after the buffing process, where we find the matching pair, we check the neck angle, we screw the neck.
빡빡 이 사람은 지금 4개 다 박았지만 보통 제가 일할 때는 2개를 먼저 박고 한 번 더 봐요. 센터가 잘 맞나를 보고서 줄을 건 상태에서 줄을 이렇게 대충 대본 상태에서 이쪽이 좀 휜 것 같은 데면 살짝 잡아주고 나머지를 박아요. 그런데 PRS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이미 다 그 정도를 다 해놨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다 거의 완벽하게 이렇게 딱 맞게끔 해놨기 때문에 저게 그냥 가능한 거군요.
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 밑에를 먼저 박고 대각선을 하나 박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일단 밑에 하나 박고 대각선. 이거는 불변입니다.
국룰인가?
Ultimately, the solutions to many of those problems led
PRS는 자체 픽업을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픽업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볼까요? 되게 심플해요. 되게 심플해.
to the design of many of the proprietary parts that we use.
자, 지금 보빙이라는 거를 여기다 바꾸서 그 코일을 연결을 한 다음에 그냥 술술술술 감으면 돼요. 기계로.
It's our locking tuning pegs, our patented tremolo bridge, the Paul's guitar bridge with brass inserts, the pickups that we use. Every part that's on this guitar isn't unique.
아, 이렇게 감아지는구나.
자, 중요한 건 뭐냐? 픽업은 요렇게 감은 다음에 납땜하면 끝이거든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근데 만드는 속도가 이렇게 빠른데 픽업 값이 막 10몇만 원, 20몇만 원, 나 이해를 못 하겠어. 그만큼 거품이 센 거예요, 픽업이.
픽업 값들이 거품이 세다.
엄청 세요. 픽업 값이 거품이 세긴 한데 제가 PRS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픽업을 하청을 주지 않고 직접 다 만드는 거예요. 그만큼 뭐냐? 무조건 규격화 시키는 거예요. 안정되게. 그러니까 하청을 주면은 알 수가 없어요. 얘네들이 검사해서 왔다고 해도 믿을 수가 없어요. 사실 약간씩 차이가 있거든요. 픽업을 하청을 아무리 줘도 분명히 문제는 생기기 마련이에요. 근데 저렇게 하면은 자기 회사 안에서 다 검수를 하고 뭐 하고 하니까 이거는 미달이 나면 빼버릴 수가 있어요.
규격화를.
픽업 같은 경우는 방금 보셨잖아요. 만드는 거 별거 없어요. 그래서 불량 나면 버리면 돼요. 뜯어가지고 다시 하던가. 근데 하청을 주면 다시 검사하는 건 또 일이거든요. 불량률이 높아질 수도 있고. 그만큼 픽업까지 만드니까 꼼꼼하다는 거죠. 정확하고.
He has very exacting standards for those setups.
자, 보실까요? 기타 뒷면에 이렇게 패드를 다 완벽하게 돼서 딱 요 수술 마치 수술하듯이 그 공간만 딱 오픈을 해놓잖아요. 왜냐하면 인두기를 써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다 튀거든.
아, 그래서 위에다가 저런 바디 모양의 저거 커버 같은 거 올려놓고 저렇게 작업을 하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꼼꼼하다는 거죠.
네.
펜더야 뭐 pickguard 다 만들어 놓고 그냥 납땜 뭐 마무리만 하면 되니까 별거 없는데 꼼꼼하게 다 완벽해서 수술하듯이 마치.
After the guitar is finished, the final assembler will fill out the hang tag, sign his
자, 볼까요? 지금 이 사람이 뭐 했죠?
너트 부분 끝을,
너트 부분 끝에 칠이 조금 남아있는 거를 까는 거죠. 그 칠만 싹 제거하려고 서서히 이거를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당겼어요.
음,
그쵸? 이렇게 하다가도 이렇게 당겼어요. 왜냐면 긁어서 올려야지 끝에가 변하면은 어차피 너트가 끝에 닿는 건데 끝에를 너무 깎으면 어떻게 되죠? 이게 제대로 자리가 못 잡겠죠?
음,
그러니까 위로 긁는 거예요. 위로. 밑에는 정확하게 딱 되게. 그래야지 포인트가 딱 맞으니까.
실을 조금 까는 거다. 저거.
그쵸?
His name on it, write the specifics of the guitar on it, and date the guitar. At PRS today, that tradition continues, but there are many more signatures.
이 사람들이 공정 넘어갈 때마다 사인을 써요. 내가 했다, 누가 했다. 왜냐면 한 공정을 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몇 사람씩 하거든요. 책임 소재를 정확하게 한다는 거예요.
음, 문제가 생겼는지.
어디서 오류가 생겼는지. 그렇죠. 근데 대부분 조그만 공장들은 그냥 한 사람이 다 해요. 한 사람이 이걸 다 하고 저 사람이 이걸 다 하고 이 사람 이거 다 하고 공정이 나눠져 있다 보니까 PRS는 생산량이 엄청나잖아요.
음,
분명하게 그게 뭐 이 사람들이 자부심을 얻고 이럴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책임 소재를 가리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디서 오류가 생겼는지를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비싼 기타를 사면은 이렇게 한 6개인가 뭐 칸 나눠놓고 이름 누가 이렇게 했는지 그게 다 써져 있는 그 이유군요.
네. 책임감을 가지라는 거예요.
음,
네가 했으니까 네가 책임져.
여기서 문제 있으면은 너 책임이다.
네. 어제 술 많이 먹어서 실수했어요. 그딴 별명 필요 없어. 네가 잘못한 거야.
음,
기타를 딱 보면 알아요. 아, 이 문제는 어느 공정쯤에서 생긴 거다라는 거를 대번에 알 수가 있어요.
음,
대부분. 작업자가 많은 경우는 한 공정을 여러 사람이 하면은 실명을 써야 돼요. 내가 누구라는 거를. 사인을 하는 거죠. 시그네처를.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 정신 차리고 일하는 거지.
Perfect, has all the appropriate accessories with the guitar. The guitar goes into a box. It goes
케이스가 다 열려 있죠.
여기 케이스가, 예, 여기도 다 왜 열어놨죠, 저건?
밑에도 열려 있고. 자, 왜냐하면 케이스를 딱 만들고 나서 얘네들이 PRS 케이스를 만들진 않아요. 뭐 GNG에서 할지 어디서 할지 모르겠는데 케이스를 받으면 냄새가 나요. 왜냐면 케이스 만들고 거기다 본드로 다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요.
음,
냄새가 나니까 다 일일이 이렇게 열어두는 거예요. 미리 출고할 것들은 미리 다 이렇게 열어두고 냄새 빼는 거예요. 대부분 공장들은 이렇게까지는 안 해요. 그냥 닫아둬요. 아니면 다른 걸 뭐 뿌려가지고 억지로 제거하려고 하는데 최대한 PRS는 자연적으로 다 냄새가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씩 다 열어두는 거예요. 이것만 봐도 PRS가 참 꼼꼼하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이 사람이 얼마나 기타에 대해서 관심 많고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사소한 거에서.
음,
여러분 잘 보셨어요? 사실 저도 공장에서 일해보고 이 회사 저 회사 투어 영상도 많이 보고 하면 진짜 실망한 거 되게 많아요. 한국 월드 악기보다 못한 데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PRS를 보면 진짜 이 사장이 PRS라는 이 사람이 얼마나 기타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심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려고 하는 그게 디테일에서 보이거든요. 근데 다른 회사들은 그렇게 안 해요. 그냥 뭐 좀 하면 뭐 장인이다 뭐 된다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오랜 습관도 중요하게 뭐 장인으로서의 뭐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사람은 회사를 키우고 더 좋은 기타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그 생산을 안정되게 stable하게 나갈지 일률적으로 나한테 소리나 뭐나 모든 면에서 그거를 꼼꼼하게 얼마나 부품 하나하나까지 다 하잖아요. 다른 회사 이렇게 해서 하는 회사가 없어요. 소공방이니까 더 잘 만들 거다라는 생각은 버리세요. 소공방일수록 실수가 더 많아요. 왜냐하면 기계들이 더 안 좋고 사람 손을 더 많이 타다 보니까. 근데 이렇게만 관리하면은 품질이 뭐 최대한 좋죠. 근데 저도 PRS의 아쉬운 점은 딱 하나 있어요. 기계의 한 가지 아쉬운 점은 fret leveling이라고 그러죠. 이런 작업을 제가 생각하는 것까지 하면은 더 동글동글하고 더 매끄럽고 더 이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워요.
음.
근데 이 회사 입장에서는 대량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게 최선인 거죠. 그 fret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그거를 빼고 나머지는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최고예요. 어떤 회사, 어떤 공장, 이 사장이 이렇게까지 생각 못해요. 정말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다 하고 꼼꼼하게 다 하나하나 체크하고, 뭐 예를 들어서 웃기는 소리를 하나 하면 누가 그렇게 과대 광고인지 뭐 허위 광고인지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장인이 뭐 좋은 목재를 사기 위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뭐 그런데요. 아니 회사에 붙어서 품질 관리하기도 바쁜데 나무 찾으러 왜 다녀요? 그냥 여기 PRS처럼 직원들이 딱 나가서 책임 소재 딱 해가지고 정확하게 나무 받아서 보고하고 다 잘라가지고 회사에 보내고 해서 등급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전 세계 나무 보러 돌아다닌다면 기타 만드는 데까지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소요될 텐데 그게 <laughs> 가능하네.
아니 그럼 요즘에는 코로나니까 못 돌아다니니까 거기 회사는 품질 개떡 같겠네?
네.
목재 안 좋은 거 쓰겠네? 안 그래?
그렇네.
아니 목재는 목재 담당이 하는 거지 장인이고 뭐 그런 책임자가 왜 그런 데를 쫓아다녀. 이미 거기서 연락이 와요. 목재 회사에서 사진을 보낸다고.
음,
회사마다. 야, 우리 회사 이런 나무가 있어. 니네 한번 써볼래? 내가 한번 샘플 받아볼래?
음,
이런다고. 우리 회사도 그래요. 받아서 딱 보고서 어이 좋은데? 야, 한번 보내봐 하면 70%는 불량이야 개새끼들. 아, 욕해서 미안.
<laughs>
진짜 그래요. 근데 이 정도 이런 정도 name value가 있고 이런 정도 사이즈가 있는 회사들은 목재 제대로 정확하게 넣을 수도 있겠지만 안 믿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목재는 뭐다?
음,
시작부터 뽑기라고요. 그러니까 직원들 가서 정확하게 자르고 등급 나누고 몇 개 나왔다 보고하고, 그래야지 생산할 때 아 이번에는 목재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번은 이렇게 이렇게 생산을 해야겠구나가 정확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음,
이거야말로 정말 제대로 된 시스템 속에서 최고의 기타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저는 정말 진짜 영어만 되게 잘하면은 PRS에서 일하고 싶어요. 다 바꿔버리고 싶어. 제가 그 말하는 fret 부분을 좀 강력하게 어필해서 바꾸고 싶은데 나는 뭐 PRS한테 듣보잡이니까.
음,
<laughs> 아무튼 여러분 PRS는 진리입니다. 진짜 현 상황에서 PRS만큼 좋은 기타 만드는 데는 없다고 자신합니다. 네, 궁금한 것도 물어보세요. 혹시 영상 보시고 PRS 단점은 뭐냐? 단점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보완해야 될 거는 fret 정도? 나머지는 거의 뭐 제가 봤을 때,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PRS라고 해서 조금 얘네들도 검수를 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거는 버릴까요? 안 버려요. 예전에 그 뮤직포스 보니까 저기 뭐야 존 메이어 시그니처인데 엄청 싸게 올라왔더라고요. 뭐지? 하고. 그러니까 이만한 잡티 같은 거, 이만한 검은색 그거 이만한 게 하나 붐!
음, 튀어가지고 미스한 거.
바디에 튀어서 붙어있던 거예요. 안 떨어지는 거지. 그거는 도장할 때 어딘가 뭔가 날라와서 붙을 수도 있고.
미스가, 예, 난 건.
그거를 판다는 건 뭐냐? 어떻게든 판다는 건데, 그래도 그러면 PRS가 이 정도면 다른 회사는 상상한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예. 예.
<laughs>
생각보다 이제 기타를 살 때 디테일한 거 보면은 약간 조금 미스인 것들 은근히 있더라고요. 막 보면은 저도 사실상 이거 펄 들어간 기타 그거 살 때도 그 검은색 점이 조금씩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좀 깎아가지고 조금 사기도 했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아무튼 그런 미스 정도는 어느 정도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쵸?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거나 이런 거는 2주 뒤에 또 할 거니까 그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이 코너는 다시 2주 뒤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빠이빠이.